바울의 가치관은 지난 시간에 약한 것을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이제 모든 사람이 힘들어하는 그 문제가 더 이상 문제일 필요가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안고 있는 그 아킬레스건, 그 약한 것들, 그것들을 넘어설 수 있는 길을 바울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함이 있다면 그것은 이제 더 이상 내 인생을 무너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물으면 되는 것이라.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약한 것을 그것 자체를 즐거워하고 좋아한다는 것이 아니고 그 약한 것 때문에 나타나게 될 하나님의 강함을 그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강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과 우리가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님의 것과 비교하자면 얼마나 자랑할 만한 것이 되겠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 종이 한 장의 차이와 같은 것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사실들을 생각할 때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내 인생 속에 나타날 수 있다면 그것은 약함이 내 인생을 무너지게 하는 것 저주가 아니라 가장 큰 축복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약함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약함을 자기 스스로가 해결하려고 자기 속에서 발버둥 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하고 더 부족함 가운데 이끌어가는 것이지, 오늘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 약함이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나게 할 수만 있다면 그 약함이야말로 위대한 축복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4절에 보면은 바울은 예수님의 삶을 가지고 예수님도 약함을 강함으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그런 분이셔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은 십자가의 약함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셨다 그랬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에게 있어서 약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는 것이 즐겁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뽀대나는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왕의 모습으로, 권능의 모습으로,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다 줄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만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비껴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그 십자가의 약함 앞에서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바로 모든 인생을 억압하고 누르고 있는 죄악을 부서뜨리고 우리를 자유케 하며 참된 회복의 길로 열어놓으시는 그 하나님의 강함의 출발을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고 가셨다는 겁니다. 4절에서 바울은 이어서 우리들도 예수 안에서 약하나 그렇게 자기들도 약할 때 강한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을 포함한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예수 안에서 약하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강함이 너희를 섬기는 일에 그 약함 때문에 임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목사들이 자기 자녀들을 목회자로 세우려고 할 때 대학을 보낼 때도 전략적으로 대학을 보냅니다. 그래서 사회학이나 영문학이나 이런 그 직접적으로 사람을 다룰 수 있는 것에 유익을 줄 수 있는 학문을 배우게 하고 졸업을 한 뒤에 신학을 하게 해서 더 폭넓은 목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려고 합니다. 이게 가능하면은 약한 것이 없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강한 하나님의 일꾼을 키우고 싶은 마음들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우는 그 사역자의 길에 있어서도 약한 것이 강함을 드러나게 하는 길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회자가 설교도 잘하고 또 생김새도 그럴듯하고 또 건강도 좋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형성해낼 수 있고 성질도 더럽지 않고 <laughs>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오늘 바울은 그렇게 모든 것을 갖춘 것이 목회자나 사역자의 길은 아니다. 사역자에게 있어서도 감당하기 힘들고 없었으면 좋았을 걸 하는 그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으로 성도를 섬기는 그 일을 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할 때 강함을 적용하면서 바울은 편지의 마지막에 성도들을 강하게 몰아붙입니다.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쭉 너희들을 편지로 권면했는데 얼굴색을 바꾸면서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내가 미리 말하겠다. 2절에 보면 내가 가면 용서하지 않으리라. 속된 표현을 하면 가면 죽어버릴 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너희들이 지금 모습 그대로 내가 갔을 때에도 지금 모습 그대로라면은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내게 주신 권세를 사용하여 엄하게 하지 않도록 해라. 알아서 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를 나의 영적 자녀들로 맡겼는데 자녀들로 맡길 때는 너희들을 향하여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권세를 함께 주셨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가서 지금처럼 이전처럼 사랑으로 위로로 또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드러운 모습으로가 아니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은 권능으로 너희들에게 엄하게 대하지 않도록 알아서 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은 끝이 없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기다림은 영원한 것이 아님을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지만은 그 기회가 유한하다. 어느 시간이 되면은 더 이상 그 기회가 사라질 순간이 온다 하는 사실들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에 보면은 바울이 원하는 바람이 있다 했어요. 바울이 원하는 바람은 우리의 약할 때 너희의 강함을 기뻐한다 하는 것 속에서 우리는 비록 약하지만은 우리는 너희 때문에 약하지만은 너희들을 바로 섬기기 위해서 약한 자리에 나아가지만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너희가 강해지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 강해짐은 또 궁극적으로는 너희의 온전한 자리까지, 너희가 온전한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나의 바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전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목적하신 그 자리, 그 자리를 지키는 그 삶의 자리에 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편지하고 야단치는 것은 너희들을 부숴버리기 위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을 세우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설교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지막 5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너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께서 너희 안에 살아계신 것이 분명한데 너희 속에 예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너희가 모른다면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너희의 죄만 용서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을 통하여 너희 속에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하여 일하시고 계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너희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너희들이 부활하신 예수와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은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5절의 말씀은 목자로서 하기 쉬운 말씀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말씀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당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였습니까? 라는 말을 묻기가 쉽지는 않죠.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건드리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이야말로 그 사람의 마음을 힘들게 할지라도 우리가 꼭 물어야 될 질문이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았는데 마지막에 가서 아니라면 어떡하겠느냐 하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자녀의 무늬만 가지고 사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의 무늬만 가지고 살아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삶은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시험해보고 확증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말씀들을 한번 쭉 돌아보면서 우리가 시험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확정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페이지부터 다 살펴보는 건 아니고, 자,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너희의 삶에서 하나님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너희의 삶에서 하나님은 누구인가? 특별히 고난 가운데선 하나님은 너희에게 누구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분명히 너희들에게 고난이 있겠지만 그 고난은 너희들을 무너뜨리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그 고난 가운데서 나의 큰 위로를 맛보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맛보게 하는 이유는 너의 마음을 그저 편안하고 기분 좋게 어루만지기 위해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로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세우기 위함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큰 축복이고, 고난이야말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있는 위대한 도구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감당하기 힘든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나의 위로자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물어야 합니다. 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안에서 너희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바울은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너희는 누구인가? 우리는 우리의 보이는 껍질을 가지고 내가 누구인 줄 생각하고 말한다 그랬습니다. 나의 생김새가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나는 그것이 나인 줄 생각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보는 것으로 나를 이야기하지 않으셨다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하나님 안에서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렇게 이야기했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이야기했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나의 것인지 하는 것들을 우리는 시험해보고 확정해 보아야 합니다. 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내 이웃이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가? 나의 말과 나의 생각하는 가치관과 태도를 보면 내 남편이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가? 내가 내리는 결정과 내가 걷는 걸음걸이와 내가 하는 행동 속에서 내 아내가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가? 내가 시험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아니라면 심각하게 이 질문 앞에 서야 돼요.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이 더 이상 나를 힘들게 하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서 있든지 간에 새로운 삶을 스타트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느냐? 그것이 확인되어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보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보는 나를 내가 제대로 보고 있는지 그를 시험해보고 확정해야 된다. 오늘 바울은 또한 고린도후서에서 하나님 안에서 자기가 누구인가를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역자는 누구인가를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역자라면 하나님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시는데 아직은 어려서 그 자리에 서지 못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그 자리에 서게 될 터인데 바울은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어떤 사역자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어떤 일꾼으로 볼 것인지 하는 것들을 시험하고 확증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너희의 삶에서 나는 누구인가? 그 이야기를 바울은 여러 번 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의 삶에 있어서 나는 누구인가? 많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영적인 아비로 생각지 않고 무시하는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은 나는 너희의 영적 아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눈물로 너희를 세우고 말아야만 하는 그런 영적 아비다 그랬습니다. 너희들로부터 어떤 소리를 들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욕을 먹을지언정 너희들을 책망을 해서라도 세워야만 하는 아비다. 그렇게 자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나에 대해서 너희는 누구인가? 그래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세워야만 하는 자녀로 그리고 나의 자랑, 나의 면류관으로 바라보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오늘 13장 5절에 너희들이 믿음에 있는지 시험하고 확증해 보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하는 종교생활 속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어떤 수고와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믿음의 자리에 들어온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안으로 들어온 것인지를 시험하고 확증해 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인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인가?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묻고 또 다지고 또 내 삶 속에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반드시 짚고 넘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찾는 그 믿음의 사람인가? 그 사실 또한 시험하고 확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저 우리가 이 21세기를 살면서 교양 있는 종교인으로 기독교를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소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진정한 능력이며 그와 함께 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임을 알고 살아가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세우기 위한 바울의 몸부림치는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존재인지 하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주님, 이 배움이 머릿속에만 남은 지식으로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큰 능력으로 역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 속에 자리 잡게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복된 삶을 저희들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종교 활동을 하는 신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도 하나님의 생명의 면류관을 쓸 수 없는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자리를 잃어버리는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을 가지고 온전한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